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맞아요?
예.
네.
음.
회사가 제가 이제 슬슬 회사 경영을 좀 해보지 않습니까?
네. 네.
언더스탠딩도 경영해보고 삼프로 TV도 가서 이렇게 들여다보고 그러면 이제 회사에서는 진짜 확신이 있을 때 사람을 뽑기 시작합니다.
네. 요즘 3프로 TV도 예. 음.
사람을 안 뽑는데 우리가 이렇게 할 겁니다라고 하는 건 대충 뻥이고 진짜 사람을 뽑기 시작하면 아, 얘가 여기에 대해서 확신이 있구나 라는 걸 그냥 딱 그거 보면 압니다.
음. 예. 예. 아, 현대차 요즘 사람 뽑으니까.
사람 뽑잖아요.
어.
특히 생산직은 올해 꼭 뽑아야 되냐?
예.
아닙니다. 가을에 뽑아도 뽑힙니다.
네.
내년에 뽑는다고 안 뽑히겠습니까?
네.
뽑힙니다.
네.
그런데 지금 뽑는 이유가 뭐겠냐?
음. 언더스탠딩도 요즘 뽑고 있는데.
사람을?
네.
그럼 자꾸 나가니까 뽑는 거고. 경영 좀 제대로 하세요, 좀.
<laughs> 안 나갑니다.
회사 비전이 없으니까 자꾸 나가잖아요.
하도 힘들다 그래가지고 좀 뽑아보려고 그러는 겁니다. <laughs> 네.
그런 사이에 언더스탠딩에 존촌 장순원 기자가 나와서 웃고 계십니다.
네. 장순원 기자님. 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장순원 기자도 나간다는 거 지난주에 진짜 열심히 빌어서 잡았잖아요.
예. <laughs> 아닙니다. 장순원 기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바람 넣지 마십시오, 지금.
네.
예? 네. 오늘 얘기는 뭐 건설비, 공사비 가지고 싸우는 얘기?
네.
예.
네.
어.
너무 많이 싸워갖고 특별할 게 없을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요즘 좀 재밌는 사례가 있어서 재밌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 전에 볼 수 없었던 사례가 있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예. 네. 음. 예.
왜 이프로님도 맨날 그러셨잖아요.
네.
계약서 잘 쓰면 된다.
음.
그리고 공사할 때, 착공할 때 설계 바꾸지 말고.
예.
그러니까 왜 공사하고 나서 공사비가 더 들었네 덜 들었네 가지고 싸우냐고요.
그렇지.
설계를 보고 견적서를 받고 계약서 도장을 찍고 끝이고, 견적서 낼 때는 앞으로 공사비 올라갈 것까지 최대한 감안해서 견적 내고 조합은 그중에서 제일 적당한 시공사랑 계약하고.
그럼 끝이지. 워.
아니 왜 싸울 일이 있는 겁니까?
<laughs> 예.
왜?
근데 그렇게 했는데 싸우는 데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예. 예.
신기하네.
예. 싸우는 내용 들어보죠.
알려주십시오.
네,
예.
네.
이 이제 강남구 대치동에 대치 푸르지오 서밋이라는 아파트가 있어요. 이제 5월이면 입주를 해요.
예. 예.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두어 달, 네, 다 됐어요.
다 졌네요? 어.
다 됐는데 이제 여기는 계약서도 잘 썼는데 잠깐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 보시면 착공 이후에는 물가 변동으로 인한 공사 계약 금액은 조정할 수 없다. 이렇게 아예 못을 박았습니다.
음. 네.
아, 그럼 착공 기준일로 공사비가 얼마 픽스된 거는 정해졌어요?
네. 그렇죠. 착공 때 이제 도급 계약을 했는데
음.
아, 착공 때 계약서를 썼다.
그렇죠.
그리고 착공 이후에 물가 변동으로 인한 공사 계약 조정은 안 된다.
없다.
음.
계약서 잘 썼네.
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여기는 아주 중요한 설계 변경을 착공 이전에 끝냈답니다. 그래서 착공 이후에 이제 특별히 설계 변경이 없어요.
그럼 문제가 없네요.
여기까지 듣고 내가 맞춰볼까요?
네.
별로 안 중요한 설계 변경을 했죠?
아, 뭐 그래 조금 짜잘한 건 있습니다.
예.
그거 가지고 싸우는 거죠, 그러면?
아, 그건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게 아니랍니다.
네. 네.
예.
왜 싸우지, 그럼?
이렇게 계약서를 쓰고 설계 변경이 없었는데 최근에 이제 시공사인 대우건설이 공사비를 670억 원을 더 달라 이렇게 요구를 해왔는데
예. 예.
총공사비 얼마였는데요?
총 공사비가 한 1,600억 정도 돼요.
1,600원인데 670억을 더 달라고요?
네, 40%를 더 증액해달라고.
아, 죄송합니다. 도둑놈까지 너무했나?
<laughs>
아무튼 예.
아, 들어봅시다.
예, 요구를 해, 그러니까 작년 하반기부터 요구를 했는데
이유가 있겠지.
예.
조합이 아, 우리 계약서도 그렇게 안 썼고 특별히 설계 변경하는데 왜 들어주냐라고 이제 거부를 했더니 최근에 이런 공문을 보냈습니다.
예.
여기 잠깐 보세요. 여기 보면 조합원이 추가 분담금을 내야지 입주를 하도록 규정이 돼 있으니 입주에 차질이 빚지 않도록 빠른 업무 처리를 부탁드립니다.
예.
이 말이 뭐냐면은 우리가 증액한 거 분담금으로 해서 내라.
문 안 따주겠다?
내지 않으면 아파트 입주할 때 열세 안 주겠다.
입주.
그 말입니다.
이야.
무슨 소리야? 근데 그 근거가 뭐예요? 이렇게 빨리 물어보면 너무 빨리 끝나서 안 되나?
그래서 이제
<laughs>
<laughs> 예.
근거를 말씀드릴게요. 이제 여기 <laughs> 자꾸 둔촌주공이 나와서.
예.
<laughs>
<laughs>
항상 마음속에 둔촌주공이 걱정이 되죠? 오늘 거는 대치 푸르지오.
네.
네, 대치 푸르지오 서밋.
<clears throat> 대우건설이 이게 670억 원을 요구한 거는 이 중에서 한 270억 원 정도는 여기가 이제 공사를 했는데 미수금이 한 900억 정도가 있어요. 공사비를 아직 못 준 돈이 900억 정도가 있어요.
예.
주기로 계약한 건데
네, 그러니까 줘야 되는데,
예.
1,600억에서 예.
네, 그러니까 1,600억 중에서 이제 900억을 안 줬고, 그거에 대한 이자하고 PF 이자가 한 270억 원, 그러니까 금융비용이 한 270억 원 정도 있고, 나머지 400억 원은 물가 상승에 따른 건설 공사비의 증가를 이유로 공사비를 더 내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상한 게
다시, 다시.
네.
계약서에
계약서에 언제 돈 준다고 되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돈 준다고 돼 있고 물가 상승률은 배제한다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예, 요걸 보여드릴게요.
네.
예, 여기 계약서, 아이고, 요 계약서에 보시면 이제 뭐 1순위 다, 그러니까 빌린 돈 먼저 다 갚고 마지막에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더라도 분양대금이 입금되더라도 빌린 돈 먼저 다 갚고
예. 예.
예.
공사비를 맨 마지막에 주겠다 이렇게 계약을 했어요.
예.
네.
그래서 지금 조합의 입장은 그 앞에 말씀드린 그 미수금 900억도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미수금. 예.
우리는 돈이 들어오면 은행 돈부터 먼저 갚고 공사비를 주는데 지금 그게 아직 잔금 같은 게 남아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네. 예.
그래서 그 돈이 안 들어와서 못 준 거고 그 이자 비용이라는 게 말이 안 된다라고 일단 주장을 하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중도금을 조합원들이 내야 그 돈으로 우리가 빌린 돈과 이자를 갚고 남는 돈이 있으면 공사비 기성에 따라서 주겠다고 했던 계약이니 근데 조합원들이 중간중간에 중도금을 안 낸 모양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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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니, 그 냈는데 이제 뭐 다른 금융 비용이라든지 뭐 그러니까 빌린 돈을 먼저 갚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직 공사비 차례가 안 온 거죠.
예.
근데 이제 대우건설은 여전히 공사비 그 미수금에 대한 이자가 남아있다고 주장을 해서 네, 네, 네.
네. 우리가 생각보다 늦게 받았으니,
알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뭐 그건 그렇고 조합도 아니 뭐 그것까지 치자.
예. 예.
근데 물가 상승분에 따른 400억 원을 증액해 달라는 건 말도 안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예. 네.
670억 못 받았다고 서로 싸우는, 주장하는 것 중에 270억은
네. 금융비용.
미수금이고
돈 늦게 받은 거에 대한 이자고,
네.
400억 원
400억은 물가 상승률에 따른 공사비 증액인데, 400억에 대해서 먼저 따져보면 말 안 된다고 서로 주장하는 거군요.
네. 네. 그렇죠. 저 조합에서는 400억이 말이 되냐. 아까 보여드렸듯이 착공 이후에는 물가 변동으로 인한 공사금액 계약을 조정할 수 없다.
예.
이렇게 못 박아놨는데 무슨 그거냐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이제 그래서 이제 대우건설에 좀 물어봤어요.
계약서에. 그러니까요. 예. 예.
물어봤더니 자꾸 뭐 조합이 물가 상승분을 반영한다고 하는데 사실
네.
어.
그게 오롯이 400억 원이 다 그건 아니고 뭐 아다시피 2020년에 이제 코로나가 터졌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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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가 터지니까 뭐 환자가 나오면 셧다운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셧다운 하기도 하다 보니까 공사가 제대로 진전이 안 됐다.
공사 현장을. 예.
예.
그리고 22년이죠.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원자재 수급도 제대로 안 됐다.
음.
음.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우리는 공기를 지키기 위해서 이런 앞에 있단에 이제 차질이 빚었던 거를 벌충하기 위해서 사람도 엄청 때려박고 장비도 때려박아서 야근도 하고 했다.
네. 야근도 하고. 예, 예.
이런 불가항력적인 사안 때문에 공사비가 많이 오른 거다.
음. 음.
그거는 반영을 해줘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에이. 그걸 어떻게 받으면, 아니 계약을 할 때 그런 리스크를 안고 계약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렇긴 한데 대우건설이 아예 근거가 없는 주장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주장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습니까? 상황은 알겠는데,
네.
네, 네.
그럼 조합원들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일으킨 것도 아니고, 그러면 뭔가 그 자재가 수급이 잘 돼서 공사에 마진이 많이 남았으면
네.
깎아줄 거냐 이거예요.
중간에 조합원들한테 아예 저희는 이만큼만 받을래요 양심상 그러고 나가려고 그랬어요?
저한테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깎아주지는 않을 거면서.
네, 그런데 이제 작년 3월쯤에 여기 보시면 이제 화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그 대한건설협회, 그러니까 이 건설업자들의 어떤 모임이죠.
예.
이익단체인데 여기서 이제 하도 물가가 갑자기 많이 뛰니까 도급 계약서에 물가 변동을 반영하지 않도록 하는 조항이 있는 계약인 경우에
네.
예.
예.
이게 이제 건설산업기본법 22조 5항, 그러니까 현저하게 불공정한 계약일 때는 무효로 한다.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건설산업기본법이라는 것에.
네, 네. 거기에 이제 해당이 되느냐라고 이제 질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현저하게 불공정한 계약이냐?
예.
네, 네.
물가 변동으로 인한 계약 금액 조정이 없다고 하는 그 항목이,
네, 네.
예.
예.
그랬더니
질의를 했더니 국토부가 이렇게 회신했습니다.
물가 변동으로 인한 계약 금액의 조정을 인정하지 아니할 상당한 이유가 없다면 그 부분에 한정하여 도급 계약의 내용이 무효가 될 수 있다.
음.
아유, 말을 이렇게 어렵게 해.
말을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낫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부정부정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 어렵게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물가가 많이 뛰었다는 어떤 상당한 이유가 있으면 그 물가 상승분을 반영하지 않는다는 계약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가가 정말 많이 합리적으로 봐서 많이 뛰었다면 반영해줘야 된다라는 일종의 해석을 내린 거예요.
예. 예. 아, 그러니까 물가 상승분을 반영하지 않는 계약은 그건 현저하게 불리한 계약이고 그래서 반영해주는 게 합당하다고 본다.
있더라도, 그런 특약이 있더라도, 네, 네, 그러니 서로 협의해봐라.
말도 안 된다.
이런 이제 유권 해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대우건설 같은 경우에도, 네, 대우건설 같은 경우에도 이런 유권 해석이 있으니 니는 지금
그건 국토부 생각이고. 음. 음.
예.
특약에 있다고 해서 우리랑 협상 안 하는 게 아니라 국토부에서 이렇게 유권 해석을 내놨으니 좀 얘기 좀 하고 협상을 해보자 라고 이제 해서 하면서 670억 원을 던졌고, 그런데도
예. 예.
음.
조합이 이제 아, 우리는 계약서상 이렇게 썼다,
<laughs>
네.
들어줄 수 없다 라고 이제 버티니 이제 그럼 우린 키 안 주겠다
음.
예.
야, 저는 키 안
라고 나온 겁니다.
와.
준 다음에 생기는 손해는 대우건설이 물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예전에 둔촌주공이랑 완전히 다른 상황이잖아요.
<laughs> 네.
아, 계약서를 잘 썼죠, 이게.
이게 계약서에서.
둔촌주공은 그때는 양쪽 다 뭐 이유는 있으나 저거 저런 식으로 해서 공사 중단되면 저거 조합원들이 책임져야 될 텐데 조합원들 주장이 무리가 있는데
네. 네.
네.
네.
라고 저희가 생각했었잖아요.
예.
네.
그거 그대로 다 그렇게 해서 조합원들이 물어주셨지 않습니까 결국은.
예.
결국엔 그렇죠.
이제 똑같은 상황인데
네.
네.
저거 키 안 주기 시작하면 저거부터 나오는 손실을 대우건설이 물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야.
그게 국토부 해석인 거랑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그게?
이게 이제, 아, 그래서, 그러니까 국토부 해석이 뭐 그게 맞다는 게 그게
국토부 해석을 빌미로 해서 우리는 받을 수 있다 고 주장하나 보죠.
국토부가 그 계약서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할 권한과 권리가 있어요?
없어요.
네.
없는데 국토부는 이런 식의 어떤 유권 해석을 함으로써 일종의 이제 건설사들의 약간 뭐 편을 들어준 거죠, 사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걸 갖고 이제 협상을 해봐라, 약간 이런 빌미를 준 거지 않습니까?
예.
그 공무원이 함부로 할 짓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여튼 이렇게 유권 해석을 내렸는데 국토부 얘기는 아, 우리는 뭐 그렇게 해서 건설사 편 들라는 게 아니라 네, 일반적인 사안에 대해서 해석을 한 거다.
네. 요건에 대해서 얘기한 게 아니고,
그 뭐 사적 영역에 있는 계약에 대해서 우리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다.
그러면 유권 해석을 우리는 못한다고 했어야지. 왜 중간에서 <laughs> 논리도 없고 힘도 없고 권한도 없으면서 유권 해석을 그렇게 합니까?
예. 아니 근데 그걸 모르겠어요. 그 유권 해석의 근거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물가 상승이 있으면 물가 상승을 반영하지 않는다는 계약은 나중에 물가가 상승할 수 있죠.
네, 네. 네.
그 리스크를 그 발주한 사람이 낼 거냐 아니면 건설사가 질 거냐의 계약 관계잖아요. 근데 그래서 이런 얘기할까 봐 이건 3년 후에 완공이 되지만 이건 건설사가 지는 걸로 계약을 하는 겁니다 하고 계약을 진 거.
그래서 그냥 먹는 거잖아요. 이런 얘기 할까 봐. 그러니까 알아서 견적 넣을 때 그것도 반영하라는 건데 그 예상 잘못하는 게 그 예상 잘하는 게 사업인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약간 무슨 이게 무슨 천재지변, 이게 무슨 천재지변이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너무 불합리한 계약이라고 유권 해석을
야.
아, 근데 이제 작년 그 시점,
했다는 게 이상한데?
내가 웬만하면 기업 편 들어주는 사람이에요. 하도 우리나라는 그 대중들 목소리가 커서 기업이 약간이라도 불리할 것 같으면 나는 웬만하면 기업 편 들어준다고.
네. 네.
한쪽의 목소리가 너무 반영될 것 같아서. 근데 이건 진짜 이해가 안 가는데.
아, 저도 좀 이해가 안 갔는데.
천재지변이라고 생각한 거지. 이런 천재지변이 있나?
근데 당시 그때 2020, 작년 3, 4월에 왜 물가가 너무 갑자기 뛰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담을 건설사가 오롯이 짊어지면 사실은 뭐 큰 데야 버틸 수 있겠지만 작은 데 무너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떤 건설사의 과중한 부담이 늘어날까 뭐 이런 걱정을 좀 했었던 것 같고, 왜 그 뒤에 저희도 한번 소개해드린 것 같은데 왜 둔촌주공 사태로 건설사랑 그 조합이랑 싸우는 경우가 갑자기 늘었잖아요.
예. 예.
많이 부각되고 하니까 그 표준 계약서에, 그러니까 이게 서울시 표준 계약서상 이제 착공 이후에는 물가가 반영 안 된다는 조항이 있어서 조합들이 많이 그런 내용을 담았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렇더라도 나중에 물가를 조금 반영하는 식으로 계약서를 이제 표준 계약서를 바꾸는 방안도 이제 논의해 보겠다, 그런 얘기를 한번 제가 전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그때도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좀 건설사 유리한 쪽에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걱정을 했었는데,
맞아요. 그거 되게 걱정. 그러니까 예를 들면 조항이 그런 식으로 처음부터 썼더라도 물가 상승은 반영한다.
네, 네,
그러면 물가 상승은 반영한 실제로 인상분이 얼마나 되는지를 조합이 확인할 방법이 너무 어렵습니다.
음, 음,
건설사가 아, 이만큼 높아졌어요 라고 하면 그걸 어떻게 장부 다 까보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거는 현저하게 불리한 계약이 될 텐데.
그러니까 뭐, 예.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제 조합, 아니죠, 시공사 쪽에서는 뭐 이런 것들을 갖고 가서 이제 계속 조합을 압박하는 거고, 아까 말씀하신 그 이제 열세를 안 주면 나중에 조합 저기 시공사가 큰 일을 당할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물론 이제 소송까지 가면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일단 입주를 해야 되는데 열세를 안 줍니다.
예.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제 당장 그 타고 시기에 맞춰서 계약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조합원이든 일반 분양이든 해서 그럼 못 들어가게 되죠.
그렇죠. 예. 예.
그다음에 그때 보셨듯이 그 건설사들이 이제 보증을 해서 그 금융이라든지 이런 걸 다 조달했는데 그것도 다 어그러지죠.
네.
입주를 못하면 대출도 못 받죠. 결정적으로 지금 뭐 여기 최근에 어디 목동에서도 이런 사례가 벌어지는데 일반 분양자들이 못 들어가게 돼요. 그 건설사가 키를 안, 그러니까 일종 유치권을 행사하면 키를 안 주면 못 들어가잖아요.
예.
그 일반 분양자들도 못 들어가는데 현재 그 계약상 일반 분양자들은 조합과 계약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일반 분양자들이 피해를 입으면 일단은 누가 네, 조합을 상대로 문제를 제기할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는 조합이 그걸 온팡 써야 돼요.
예. 조합을 상대로 문제를 제기해야 돼요? 아. 예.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열세를 안 주게 되면 뭐 소송, 최악의 경우 소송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언제 끝날지도 잘 모르고 당장 그 일반 분양자들이 이제 그런 손해배상에 대한 그걸 조합에다 제기할 텐데, 그러면 조합은 상당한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건설사랑 계약한 주체는 조합인데 일반 분양자들은 조합이랑 계약이 돼 있는 셈이니까.
네. 그렇죠.
음, 음, 음.
아, 그럼 못 들어가는 피해는 조합한테 얘기해야 되는.
아, 일단 조합이 그걸 배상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소송에서 이기면 건설사한테 다 받아는 낼 수 있겠지만 그건 시기가 좀 많이 걸리고 또 그런 게 있다고 해요.
음. 음.
제가 변호사분들한테 좀 여쭤보니까
음, 음.
예.
시공사로서도 어떤 유치권을 행사할 때 그
음.
예.
유치권을 행사할 만한 어떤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 이 정도 판단이 되면 그 손해배상에 대한 책임은 좀 면제가 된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건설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이제 소송까지 가게 되면 결국엔 이제 조합이 여러 가지 압박이 커지게 되는 구조다 보니,
음.
예.
그러니까 이렇게 시공사가 이제 조합에 공사비 증액 요구들을 좀 강하게 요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돼 있다는 거죠.
음. 뭐 환경은 그런 게 있겠네요. 그죠?
네.
조합은 빨리 이제 손 털고 일 끝내야 되는데,
네.
네.
건설사는 뭐 그래 시간은 우리 편 하는 거고.
그렇죠.
그래.
네.
가끔 근데 원래 소송이라는 건 그 분쟁이라는 건 그렇죠.
네.
사실 그래서 생떼도 먹히긴 하잖아요.
네.
그렇죠.
말도 안 되지만 회사 건물 앞에 들어놓으면 그냥 들어주잖아요.
음. 음.
<laughs> 대체로는 그게 보통 힘 없는 쪽에서 하는데
네. 예.
네.
네.
이번에는 이제 건설사가 한다는 게 뭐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음. 네.
음.
이게 뭐 여기 지금 여기도 비슷한 문제. 여기 조금 내용은 좀 달라요. 여기 그림을 좀 보여드리면
음.
예.
요게 이제 양천구 신월동의 어떤 아파트 단지인데
네.
음.
공사비 증액 갖고 서로 협의가 안 됐어요.
와, 저 주차장 앞에 저걸 세워놨습니까?
여기는 네. 그래서 지금 못 들어가게 막아놔서 지금 일반 분양 받으신 분, 사실 일반 분양 받으신 분은 조합과 시공사의 이 공사비 갈등과 하고는 관계가 없는 제3의 당사자들이잖아요.
예.
근데 못 들어가고 계세요. 근데 이제 이러면서 일반 분양자들이 이렇게 못 들어가고 막 밖으로 떠돌고 하는데 이게 조합 탓이냐 시공사 탓이냐
아.
차근차근 법으로 풀어야죠. 이제 저 피해를 다
네.
아하.
차곡차곡 계산해 놨다가 피해자들은 조합한테 소송을 하고 조합은 그걸 다시 뭐 건설회사한테
네. 네. 근데 그게 그렇게 되면 참 좋은데 현실적으로 조합이 좀 약간 약자의 입장이다 보니까 그렇게 강하게 요구를 하면 어느 정도 이제 소위 말하는 적정한 선에서 협상을 해서 합의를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예. 예. 협상해서.
그래서 우리나라는 변호사가 많아져야 돼요.
구조다.
저럴 때 조합이 이길 것 같으면
네. 음.
그래?
어떤 변호사가 나서서 제가 제 돈으로 소송하겠습니다.
네.
그 대신 이기면 반땡입니다. 뭐 붙겠지 그러면 뭐 당연히.
네. 네.
그렇게 하면 결국은 각 어느 쪽의 생떼든 저것도 이제 건설회사의 생떼든
네. 음.
예.
혹은 소비자의 생떼든 생떼를 부렸다가 초래하게 되는 손실에 대해서는 지구 끝까지 손실을 따라가서 처벌을 하게 하면 몇 번만 사례가 쌓이면 알아서 안 하는데 대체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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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게 이제 그러니까 <laughs> 그게 맞는데 <laughs> 조합원들 입장에서 서로 진짜 당장 내일 모레 전세 계약 끝나면 전 어디로 떠돌아야 될지 모르고,
법은 멀고 주먹은 가깝다. 아유, 큰일이네.
네.
그다음에 그 대출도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음.
그럼 버틸 수도 없고, 이게 뭐 일단 소송전으로 가게 되면
음.
예.
뭐 빨리 해봐야 빨리 해도 가처분 이제 그 시공사의 어떤 이런 집행을 막아주세요 하는 가처분 소송을 낸다고 하더라도 그게 좀
예.
음.
시일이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당장 뭐 어떻게 그 피해를 감내하기가 힘드니까 실제로 이렇게 이제 시공사의 요구를 들어주는 경우가 많다.
음. 근데 건설회사도 아마 이런 조항 때문에 그럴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양쪽이 서로 사적인 계약을 했더라도 사적인 계약의 어떤 조항이 특정인에게만 굉장히 불리해.
네. 네. 음.
말도 안 돼. 누가 봐도.
음.
그런 게 있으면 사적 계약보다는 이 말도 안 되는 조항의 말도 안 됨에 대해서
네. 네.
네.
그건 상위법이 이건 말도 안 돼.
싸우죠.
예, 라고 할 수 있다는 법은 있어요.
다투긴 하죠.
네, 네.
예, 그럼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야, 어떻게 물가 상승에 대해서 하나도 반영을 안 해주냐.
음. 음.
이런 계약서 조항 자체는 말이 안 돼.
음.
라고 하는 정황이 있으면 그거는 당연히 그런 걸로 싸울 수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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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상식적으로 물가 상승이 얼마나 될지 소비자는 알 수 없고 조합은 거기에 대해서 잘 아는 건 건설회사니
네. 음. 음.
음.
당신들이 잘 예측해서 견적서 내.
음.
그 이후로 우리는 못 준다.
네.
라고 했으니까 이건 누가 봐도 현저하게 건설회사한테 불리한 조항이라고 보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법적으로 아마 다투면 말씀하신 대로 그런 결론이 날 텐데 그 다투는 시간까지가 좀
네. 네.
아, 그렇겠죠.
시간이 걸리니까 예, 그렇다는 거고 이게 이제 사실 지금 상황이 좀 특수하긴 하죠.
그렇겠죠. 아, 정황이.
뭐 코로나도 있고 전쟁도 있고 해서 물가가 제가 계산해 보니까 2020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건설 물가 지수가 거의 30%가 올랐어요.
많이 올랐죠.
그 기간에.
예.
그러니까 급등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이런 문제가 터진 거고 이게 이제 문제는 이제 이게 이제 2020년에 착공에 들어간 이제 아파트인데 20년에 많이 들어갔을 테고 21년에 많이 들어갔을 테고 22년 초반까지 많이 들어갔을 텐데 대개 뭐 이렇게 뭐 계약의 경우는 많을 텐데 많은 부분 이렇게 이제 물가 상승분을 반영하지 않도록 하는 조항이 있을 텐데 그런 사업장이 이제 입주가 <laughs> 다가오면 이런 상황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고,
예. 음. 음. 예.
벌어지겠네요, 이제. 되게 바로미터가 되겠는데?
예, 그러면 이제 예, 이게 이제 어떻게 <laughs> 상황이 정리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많은 네, 이런 비슷한 사례들이 어떻게 이제 해결될 수 있을지를 볼 수 있는 사례 같아요.
음. 음. 앞으로 비슷한 사례가 많이 나오겠네. 야, 재밌네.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이것도 좀 업데이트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야, 나 이거 유권 해석한 국토부가 궁금한데 어떻게 이런 유권 해석을 내렸을까?
그러니까 근데 들어보면 얻었다가 아니라 그 가정을 한 거예요.
네. 예.
국토부의 유권 해석도 만약 그렇다면 그 조항이 매우 불공정하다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당연한 얘기 한번 한 거예요.
네. 그렇다면 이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자세히 들여다보면 국토부의 유권 해석도
아, 맞아요. 그냥 아주 원론적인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예.
건설 니네가 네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아니라 <laughs> 그런 물가 상승을 반영을 안 해도 된다는 이 조항이 매우 상식적이지 않다고 본다면 그건 그럴 수는 있다.
예. 그게 무슨 말이야.
당연한 얘기 한번 더 해준 건데 <laughs> 왜 그걸 유권 해석이라고 해주냐고, 왜 그걸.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조용히 넘어갈 줄 알았죠?
네. 아.
<laughs> 저희는 아이템이 없으면 이런 것도 팝니다. 그러니까 국토부나 대우건설이나 혹은 저희가 이런 거 파는 게 좀 자꾸 마음에 걸리고 불편하시면 저희에게 재밌는 아이템을 자꾸 던져주시면 저희는 이제 그거 물러다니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못할 수도 있는데 아이템이 없다 보면 이제 이런 것도 파옵니다.
예. 불편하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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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하나 재밌었습니다.
네, 둔촌 장순원 기자님 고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저희는 <laughs>
<laughs> 7시 45분에 돌아오겠습니다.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중국이 기침을 하면 한국은 독감에 걸린다. 최근 중국은 지난 10년보다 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중국 정부, 그들의 계획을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중국의 정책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만든 언더스탠딩 특강 시리즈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중국 전문가 이철 박사의 강연으로 만나보시죠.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링크를 확인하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